언니네 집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김치를 담으셨어요. 열무김치와 깍두기를 담으시고 무생채도 하시고 도라지도 하셨습니다. 이제 장조림 하면 끝나요. 그리고 언니 줄 피클도 담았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와! 그래서 오늘은 언니가 대전으로 이사를 갔잖아요. 근데 아직 한 번도 언니네 집을 가본 적이 없어서 언니네 집들이 겸 저의 생일 파티 겸 해서 언니네 갑니다. 와! 그래서 지금 갈 거고요. 화장을 했는데요. 오늘 화장이 잘 된 것 같아요. 머리도 약간 좀 빡세게 말았습니다. 앞머리를. 그래서 엄마랑 버스 타고 가고 대전 터미널에 아빠가 마중을 나와 계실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언니네로 갑니다. 지금 엄마가 짐을 싸고 계시는데요. 거의 지금 피난 수준이거든요. 한번 가서 보시죠. 진짜 짱 많이 가져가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다 가져가냐고요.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빠!
갔어?
<laughs> 어. 들어오시오. 진상. 와, 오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귀엽다. 부추, 대파, 로즈마리, 루꼴라, 고수, 당귀, 상추, 케일. 어휴, 많이 드셨네. 언니! 집이 너무 예쁘다. 와, 집이 너무 예쁘잖아.
이 성심당 야끼소바빵 사왔다?
아, 나 지금 먹고 싶다. 야끼소바빵. 형부 잘 먹을게요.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에피타이저로 하나 먹겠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니, 딸기시루 졸인 줄 알고 섰는데 그게 야끼소바빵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한 10분인가 기다렸거든요. 그러니까 억울하잖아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일단은 1인당 3개 살 수 있다고 해서 3개를 샀어.
샀어?
근데 난 그게 그냥 빵을 잘 모르니까 그냥 튀김소 고른 줄 알았거든요.
김치냉장고
와서 보니까 이제 야끼소바빵이라고.
야끼소바.
묵은지는 통에다가 넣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더 가지고 싶어도 더 못 가져오겠더라.
그 오빠 마지막까지 모르고 샀네요.
터미널 느낌 되나 보다, 성심당.
터미널?
어, 터미널에도 있고 여기 롯데백화점에도 있고 여기 뭐 DCC점 거기도 있어.
롯데백화점.
너무 맛있다.
야끼소바빵 맞아?
와, 진짜 맛있어.
아니, 안 맛있는 거 뭐 있는데?
진짜 맛있어. 아빠 먹을래?
아니, 안 맛있는 거 뭐 있는데?
김치냉장고로 바꿨어.
안 맛있는 거? 굴.
이거는 이거는 어?
더 작다.
이거 그냥 비닐채로 넣을까? 어, 그래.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언니가 극찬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베트남이라면서.
여기 지금 하노이지, 하노이. 여기가 하노이지.
뭐 향신료예요?
레몬그라스가 많이 들어.
레몬그라스.
레몬그라스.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앉아, 앉아, 앉아봐.
잘 먹겠습니다.
이거를 그 고기랑 오이랑 같이 드세요. 예, 그러면은 맛이 조금 더 시원하면서.
음.
아, 고기가 좀 더 뜨거워야 되는데.
그래?
식었다.
맛있어? 맛있네.
베트남.
맛있다.
진짜 레몬그라스 맛 나.
음. 맛있다, 여보.
진짜?
음. 도라지 엄마가 해준.
음.
베트남이다.
깍두기 맛있는데 생걸로.
아, 나 하면서도 약간 좀.
요리 이름을 말해줘야지.
요리 이름은 꼼가.
꼼가?
꼼가.
꼼가.
꼼가 또 알려줘야 돼.
꼼이 제가 알기로 이제 밥을 말하고 가가 이제 치킨?
음. 음.
그래서 이게 일종의 그냥 닭밥이에요, 닭밥.
음.
어떻게 또 하시게 됐나요?
이게 때는 바야흐로
바야흐로.
바야흐로 한 10년 전?
음.
이제 미국에 있을 때 제가 진짜 좋아하던 베트남 음식점이 있었거든요.
음. 음.
거기서도 그냥 사람들이 보통은 베트남 가면 똑같아요. 쌀국수 보통 먹고 유달리 저만 좋아하는 메뉴가 있었거든요. 인기 없는.
음.
그게 꼼가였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이런 걸 파는 베트남 음식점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한번 찾아봤어요, 레시피를.
음.
근데 이제 유튜브 찾아보니까 잘 나와가지고 직접 해서 먹어보니까 그 맛이랑 똑같은 맛은 아닌데 그래도 약간 비슷하게는 흉내는 낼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밥을 어떻게 했어? 이렇게 꼬들하게? 안남미.
강남미에서 조금 섞었어요.
베트남 쌀?
네.
그래서 그렇구나.
속 안 좋으면 뭐 안 먹는 게
칼을 식세기에 넣지 말래?
칼날 상한다고.
아, 살아남는 칼날만 쓰는 거구나, 그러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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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강한 자만 살아남는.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
어, 다 넣어, 다 넣어.
안 열릴 수도 있어.
터진 것 같아요.
뭐가?
저거 그
짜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래요. 대박이야. 신문물 다 있다, 다 있어. 이렇게 바뀐대요.
이렇게
근데
한 통 다 채우면 저만 해준다, 엄마.
냄새도 초코 냄새임.
저거 한 통 다 채우면 요만해져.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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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드디어 영접한다, 딸기시루.
그걸로 그렇게 한 거야?
<laughs> 아니, 목 쪼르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왜냐면 꼭다리 없거든.
뭘, 아, 약이요? 아.
근육통약이야.
우와.
그 안에 가운데 거 초코야?
우와. 초코.
대박이다, 대박.
<gasps> 대박, 딸기시루.
야, 이건 TV가 몇 가지 해놔야 되는 거야?
그 옆에 있는 걸로 해. 아니, 윤석열 나이로 해야지 이제.
그게 뭐야? 2살 빼는 거?
만 나이.
2살 빼는 거?
32살이잖아.
생일 지났으니까.
<laughs> 나의 생일을 축하하라.
<laughs> 나는 관대하다.
진짜 어이없어.
<laughs>
<laughs> 축하하라, 다들.
나의 생일을 축하하라.
이거 네 거야.
나 저거 내가
아.
32개.
32개, 32개.
빨리 초, 초, 초.
무서워.
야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왜?
사진 찍게.
내가 소원 빈다.
빨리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다 빌었어.
후해 후.
하나, 둘, 셋.
와, 축하.
축하합니다. 아이고야.
올해는 더 건강하고 날씬해지길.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와, 선물 있어?
선물도 있어.
크록스?
그럼, 그럼, 그럼.
선물 있어?
크록스?
어머.
오, 크록스!
어,
아, 엄마도 선물을 사올 걸.
불키.
240으로 샀어?
아니?
그러면?
크록스가 발이 그렇게 안 좋다는데.
안 좋지.
우와, 뭐야?
크록스 아니야.
뭐야?
크록스 안 좋지.
크록스야, 크록스.
스톤헨지?
꼬마 크록스.
오, 미쳤나봐, 뭐야?
아이고.
뭔데?
<gasps> 뭐야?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꺼내봐.
크록스네, 크록스.
편지 별 내용은 없는데.
카드, 카드, 카드.
뭐야, 이 카드야?
어.
<gasps> 아니, 스톤헨지를!
그게 뭔데?
우와, 이거 좋은 브랜드.
악세사리.
스톤헨지?
와, 대박, 뭐야?
내용 별로 없는데.
헐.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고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아, 거기다 붙이는 거였어? 뭔가 했네.
<laughs> 나도 볼래.
노수종. <laughs> 혜나, 생일 축하해. 나의 처제가 되어줘서 고마워. 형부 노수종. <laughs> 와, 뭔데? 대박.
우리 혜은이 생일, 우리 혜은이 생일, 생일.
반지다, 반지.
반지.
아 근데 일단은
반지에
안 맞으면은 교환하면 돼.
사이즈가 맞아 맞아.
반지에서
교환할 수
맞을까나?
제
있다고.
모르겠네.
손가락마다 반지 꼈는데?
딱 맞아.
반지
오!
<gasps> 몇 호야?
12호인가? 11호인가? 그 매장에는 한 사이즈밖에 없대.
아 기억도 안 나. 맞아 맞아.
대박 딱 맞아.
어, 그래?
그냥 기본 사이즈밖에 없다고
우와.
오,
반지에서
했었어.
다행이다.
야,
어떻게 맞지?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안 맞을 거야.
<laughs> 나 어제 전화도 했잖아. 판교현백에 전화해가지고 사이즈 교환되냐고 <laughs> 판교현백에 전화해서 물어봤어.
당연히 안 맞을 줄 알고 산 거야?
아, 좀 작을 줄 알고.
우와, 딱 맞아.
반지가 세 개나 끼고 다니네.
봐봐, 봐봐, 봐봐.
나 반지 좋아해.
그 레이어드하기 좋게 얇은 걸로 샀나 봐.
응. 아, 오케이. 이건 아빠가 준 건데.
아빠가 준 것도 자랑해.
아빠가 준 것도?
응.
아. 그러면은 약간 수호 같다. 아빠가 준 거, 언니랑 형부가 준 거. 약간 수호 반지. 나를 지켜주는.
많이 또, 많이 또, 많이 또.
크록스.
우와, 진짜 예쁘다.
그래, 다행이네.
어.
고심해서 골랐다고.
우와. <gasps> 반지 선물 처음 받아봐. 세상에.
아빠가 아빠한테 받았었잖아.
아, 아빠한테 받았구나.
저 리본은 머리에 하고.
맞아.
저 머리 좀 봐.
롯데백화점에서 사줬잖아.
맞아, 아빠가 사줬지.
그래.
머리 좀 봐, 머리.
대박적. 이렇게 비싼 선물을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비싸진 않아. 괜찮아. 적당해, 적당해,
다가오는 형부 생일,
적당해?
적당해.
다가오는
형부 기준에 적당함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laughs>
하나.
이제 해줘, 커팅.
이거 다 쏟아져.
그러니까 이거 쏟아져, 쏟아져.
쏟아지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일단 얘를
응.
그냥.
일단 이렇게 좀 덜어내야 돼.
일단
딸기가 굉장히 쏟아지거든. 그래서 딸기를 일단 덜어내고.
우와. 어머. 어. 맛있어. 어머, 딸기 너무 맛있다.
그래.
여기다 뿌려서 더 맛있는가 보다.
꿀이야. 써, 이 정도면?
지금만 나와.
와, 성심당 대박.
아, 여름에 못 먹어?
여름엔 망고 케이크.
딸기 안 나올 때는 안 나와.
아, 진짜?
성심당 대박이야.
망고 케이크도 맛있어.
아직까지 있구나. 4월까지는 있네.
딱 이번 달에 끝나.
다행이다.
지금 이제 보면,
이번 달 끝나?
응. 야야야, 무거워가지고 안 떠져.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딸기 좋아하는 사람 드셔 드셔. 아빠 이거 김현이랑 같이 먹을래? 같이 먹어.
어, 같이 먹자.
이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같이 이거 같이 먹어야겠다. 와, 대박이야.
엄마도 내가 잘라줄게, 기다려.
무겁다고? 딸기 케이크가?
이거 2.5kg잖아.
쪼꼬도 들어. 쪼꼬도 들어있다 이거.
엄마 이거 봐.
대박이다.
야, 이거
누르지 마.
근데 엄마 맛있으면은 이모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너 조심해라.
위에 있는 걸 먼저 덜고 그 다음에 하면 돼.
아, 우리 혜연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여보가 해줘 그럼.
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응.
뭐 그렇게 되고.
칼을 자를 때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아니.
응.
그냥 밀어버려.
그러니까 깜짝 놀랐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형부표 핸드메이드 토마토 소스.
왜 퐁듀 만들 때 그 고기 넣고
맛있어.
카레에
예.
안 맛있는
넣어도 맛있어.
그 맛.
카레.
게 뭐 있어?
맛있어.
카레에 넣어도 맛있어.
너무 맛있다. 와.
내 말 들었어?
안 맛있는 게 뭐 있어?
카레도 맛있다고.
응, 카레에 넣으니까 맛있어.
아니, 우리 혜연이
몸 터는 거 저쪽 보고 한번 해봐봐. 얼굴 빨개서 진짜 잘해, 진짜 잘해. 거의 강아지의 영혼이 몸에 들어갔다니까?
뭔데?
해봐. 여보 그치 잘하잖아. 이제 해봐봐 빨리.
해보라고?
어, 해봐 해봐.
이제 강아지가 이제 목욕하고 나면 막 젖어 있잖아요.
어. 어.
근데 꼭 사람이 있을 때 막 턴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이게 딱 이렇게 있다가 멀리 있으면 또 사람한테 가까이 가요.
그래, 옆에서.
그러면 갑자기 머리부터
어깨부터 이렇게.
이제 케이크를 다 먹었고 마리오 카트를 할 거예요. 약간 그거 같아. 레크레이션 그 뭐야 이렇게 시간마다 해야 될 거 있는 <laughs> 시간을 알차게 써야 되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
계획을 다 잡아주고 잡아놓은. 야, 요거트만.
오. 마리오 카트.
도로 위로 올라가.
오! 오!
야, 중앙선
바뀌었어, 바뀌었어.
중앙선 침범하고 난리 났어.
그래서 이거를
턱이다, 턱.
대박이다.
야, 날라다니냐, 현아?
이게 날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약간
와. 홍보 이거 해주세요.
오빠 할 거예요. 아직 속도에는 상관없다.
이거.
그거 여기 옆에 보면은 스위치가 있어.
어디야?
여기 봐봐. 여기
누르다가 한 번 더 누르면 멈추지. 멈출 수도 있어.
좋다.
편하지?
오. 대박 좋아. 뭐야?
예쁜 소파를 포기하고 편한 소파를 얻었지.
이거 예쁜데?
색깔이 좀.
예쁜데? 대박, 언니 1등함. 형부도 1등함. 내 건 떼탄 거고 언니는 새고.
신발이 똑같네, 둘이.
응.
아니, 그거 뭐 거기가 하나니까 흘려도 돼.
나 그네 잘 타지?
어. 이렇게 한번 360도 돌아와. <laughs>
나 그네 잘 타.
와, 진짜 끝내준다.
왜냐면 무게가 있잖아.
나랑 저거 타자, 시수.
신서 알았어.
어. 이렇게.
어떻게 타는 거야? 그냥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아파. 이거 그런 시소가 아니네.
아, 야, 갑자기 내리면 어떡해.
아, 아파.
생일 축하해. 벚꽃이 필 듯 태어나 생일 축하해.
이거 뭐야?
쭈꾸미.
쭈꾸미네.
아빠가 따오신 뭔가요?
엄나무 순.
엄나무 순입니다.
여보 앉아.
응.
아빠 밥 드세요.
딱 데쳐가지고 딱 먹으면
밥 좀 더 줄까? 넌 먹을래?
응?
약간 쌉싸름한 맛이.
이거 안 먹어?
살 빼려고.
어? 아, 끝까지 가, 끝까지.
아빠, 살을 빼려면 절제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가야지.
주위에서 도와줘야 돼.
중간에서 그 포기하지 말고, 응.
그래, 맞아. 끝까지 가는 거야.
여보, 내가 여기 앉아야겠다.
어, 그래. 여기 너 편한 데 앉아.
끝까지, 끝까지.
와, 잘 먹겠습니다.
음,
우와, 쭈꾸미.
이거 아빠 미나리 같은 것도 좀 넣어줘.
짜잔.
줬어, 줬어, 줬어.
쭈꾸미 많네.
응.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그래? 그때 우리 공덕에서 먹던 거랑
와.
너 혜은이.
공덕?
공덕에서 한번 쭈꾸미 샤브 먹은 적 있는데.
공덕동?
어.
맛있다.
그래?
음.
마포?
너무 맛있다.
여보, 그래?
오늘 성공이다. 완전 성공.
다행이구만.
어? 이거 알갱이 어디 갔어? 괜찮아. 얼른 써.
아빠 안 더워?
됐어, 됐어.
응.
가만히 있으면 추워요.
그래?
그럼
나는 맨날 밥 먹을 때 너무 더워.
움직이니까. 맛있다, 진아.
그래?
최고다.
그래?
맛있는데?
뭐 있어? 좀 더?
그냥 먹어.
여기다 가져가.
조금은 단백질, 단백질. 아닌가? 야, 국물 맛있다. 해물 국물.
아, 꿀 있다.
태국 스타벅스에서 아버지가 컵을 사주셨습니다.
아오나, 아오나.
아오나. 오!
이뻐?
응.
이거 네 거.
오!
엄마 말린 망고 먹어?
예쁜데?
말린 망고 엄마 안 먹어.
짠! 아빠가 사준 꿀. 우와.
되겠다. 여기다 주면 되겠네.
응.
여기다가 주면 여기다
우와. 우와.
왜?
고기 너무 맛있어. 진짜 통통해. 진짜 통통해.
거의 꽉 찼어.
아, 내가 좀 혹시나.
이걸로 하면 돼. 맛있어?
그러던데 서울에서는. 아, 운전학원 안 다니고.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월요일에 만나.
늦지 말고 버스 잘 타. 어, 가.
안녕.
장날 나가도 그거 두 개만 들어. 그래가지고 올려. 코도 이렇게 사람하고 그렇게 많이 안 짖는 것 같아.
누나 왔다. <laughs> 누나 또 만났지 금방. 에이, 아이고 반가워. 응, 응, 그랬죠? 응, 왜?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호두야 벚꽃. 호두 벚꽃 있네. 벚꽃. 호두 예쁘다.
힘들어 뒤졌다. 짜잔! 저는 스낵 랩 해먹을 겁니다. 스낵 랩. 그래서 안심 텐더, 이거 치킨 텐더 샀고요. 두부 텐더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또띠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손질해주신 야채를 먹을 만큼.
한 11시.
여러분, 또띠아가 너무 작아요. 이거 샀거든요? 풀무원 통밀 또띠아? 아니 진짜 손바닥만 해요. 어쩔. 너무 작아. 이거 뭐 고기 들어가면 끝이겠는데? 너무 작네? 이런 소스를 만들 건데요. 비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대 2대 1 하면 맥도날드 스낵랩 소스 맛이 된대요. 근데 언니는 올리브 후추 뭐 이렇게 뿌려서 먹는다 하고 저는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1, 2, 1, 2 이거 하는 거. 맛있음. 풀무원 두부 텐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담백해. 일단 언니 것을 만들겠습니다.
좋은 맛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또띠아를. 너무 작잖아. 어떡하면 좋아. 여기 올리브 후추를 뿌리라고?
응.
너무 옹졸하죠? 네.
그래, 안 돼? 그래. 그래. <laughs> 그 통밀이라 잘 찢어지나 보다.
어.
그 타코처럼 먹어야 되나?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먹어. 자. 나는 스낵랩처럼 해서 먹어주롱. 맛있지? 맛있지 뭐.
맛있어.
그럼. 무슨 맛일지 알겠어. 내일 언니 해줘야지.
그래?
치킨 텐더 샐러드 해 먹을 때 맛있네.
음. 음.
콜라 먹고 싶다.
음. 음. 맛있다. 이제 곱창 시킬 거예요. 야돌야돌 곱창이 왔어요. 야돌야돌 야돌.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곱창 이렇게 야돌야돌 해가지고 매우 맛있어요. 리뷰 이벤트로 당면 추가했더니 아주 당면이 많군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매워.
그렇게 했다고?
매워. 맵지?
맛있다. 아, 맵네.
그치, 맵지?
어.
저번보다 매워?
응. 어, 매워. 아, 매워. 씨, 뭐야. 왜 이렇게 맵냐?
매운맛으로 했어?
아니? 맛 선택이 없어. 아, 매워. 아, 매워. 안 돼.
어! 야, 너무 징그럽다.
응. 응? 어. 어. 언니랑 엄마가 아침에 출근을 해서요. 또띠아를 만들어줄 겁니다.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20cm짜리 쿠팡에서 또 샀거든요. 그거 오면은 제가 또 만들어 먹어볼게요. 구워줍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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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움. 이 버터헤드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야채를 많이 해야 맛있어요. 하고 올리브유 끝입니다. 이게 작아가지고 어떻게 접냐면 이렇게, 이거 시끄럽다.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끝입니다. 짜잔, 맛있는 통밀 또띠아 완성.
맛있어.
어떤가요?
맛있어, 맛있어. 헤헤. 어머, 여기 립스틱 묻었다, 코에. <laughs> 코가 빨개졌어요.
엄마, 아빠가 뭔가 이상한 데.
제가 한 바가지 파스타를 오랜만에 했는데요. 진짜 맛있어가지고 한 바가지 파스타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형부표 토마토 소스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되게 허여멀건해 보이지만 감칠맛이 대박이랍니다. 이거 진짜 형부가 토마토 진짜 사다가 몇 시간 동안 막 만든 거거든요, 소스를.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형부표 토마토 소스만 넣고 치킨 스톡 조금 넣고 면 넣고 끝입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지하게 스마트 스토어 이런 거 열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만약에 사 먹는 토마토 파스타인데 이런 맛이다? 그럼 저는 또 갈 것 같아요. 아, 이 맛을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 이게 만약에 시판 소스면 꼭 사 드셔보세요 이렇게 말할 텐데 아쉽네요. 진짜 맛있는데 저는 이제 평생 먹을 수 있는 그런. 하! 오늘 집에 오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이거를 먹을 생각에. 시중에 파는 토마토 소스랑은 차원이 다른 맛이에요. 진짜 fresh하고 뭐라 그래야 될까나? 갓 따먹는 토마토 맛? 거기에 이제 감칠맛과 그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하여튼 진짜 따봉 맛있습니다. 따봉. 형부 사랑합니다. 따봉 따봉. 엄마가 퇴근하고 집에 오셨고요. 이걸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잡고 먹으면 됩니다. 끝. 촌, 촌, 쉽죠? 아주 맛있답니다.
음료수는 뭘 먹지? 주스 먹을까?
응, 오렌지 주스 먹어. 맛있지?
응.
아주 fresh하다고.
야채를 사서 이렇게도 먹으니까 좋네.
응.